자, 여러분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다시 하락을 보여주면서 매수 기회를 놓쳤던 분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조정은 지난주 급한 상승세의 해소 과정으로 해석이 되고요. 오늘의 조정은 내일 시작이 될 월봉 상승의 해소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더 견고한 상승을 위한 건강한 조정 구간이고 10월은 우리가 기다려왔던 역사적 흐름으로도 좋은 Uptober의 달입니다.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시바이누의 흐름이 잘 가고 있으니 너무 큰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오늘 영상도 편안하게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에 정말 대박 호재가 나왔습니다. 바로 로빈후드와 그레이스케일이 시바이누에 대해 평가를 내렸다는 소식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로빈후드는 사용자 기반이 엄청난 세계적인 암호화폐 플랫폼이고 그레이스케일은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죠. 이 거대한 두 기관의 상위 성과 리스트에서 시바이누가 압도적 1위라는 평가를 내렸어요. 그레이스케일은 시바이누가 카르다노, 도지코인, 솔라나 등 시총이 막대한 여러 대형 코인들을 제치면서 상위자 목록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리고 가장 큰 성과를 올린 자산으로 평가가 됐다고 했어요. 로빈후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시바이누에 대한 평가를 내렸는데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는 leaderboard라는 게 있죠. 여기서 상위 10개의 암호화폐에 대한 주간 개요를 말하면서 시바이누가 50% 이상의 급등을 기록하면서 무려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두 기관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기업들이에요. 이들이 주목한 자산은 항상 시장의 이슈가 됩니다. 시바이누를 투자 신탁에 포함하고 그 성과까지 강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추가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종종 신뢰 가능한 관리 회사의 보고서와 분석을 기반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내용을 들은 전세계 전문가들이 지금 Uptober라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시바이누에 Uptober가 다가왔고 지금 가격이 현재 가격에서 3배 정도 치솟고 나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 Uptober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씀드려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긍정적인 가격 변동이 있는 달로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2021년 10월에는 무려 833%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으며 그 이후에도 10월만 되면 항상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번 10월 또한 같은 역사를 되풀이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시바이누의 행보가 매우 좋죠? 최근에도 연속으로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고 소각률 증가와 고래들의 매집량 증가, 그리고 많은 물량이 거래소에서 유출되는 등 이러한 호재들을 근거로 많은 전문가들이 시바이누의 10월 상승 평균치인 283%만큼 상승한다는 역사적 데이터에 기반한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부유하게 만들어줄 정말 중요한 소식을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드셨나요? 이 질문을 드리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어제 오늘이 다르지 않는 쳇바퀴 인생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막상 처음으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든다면 결과는 어떻습니까? 내가 사는 건 떨어지고 팔았더니 오르고 관심에도 없던 코인은 갑자기 급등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몸과 정신이 지쳐 결국 손실만 본채로 포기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90% 정도일 겁니다. 반면에 10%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고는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 막막하기만 하죠. 사실 저도 이 10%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었습니다. 거대한 바다는 조용한 호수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큰 성공은 작은 시도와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뜻인데 당시에 저는 이 말을 가슴에 품고 인터넷 검색과 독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등 어쩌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과 같을지도 모르는 과정을 밟아나가며 공부한 끝에 지금은 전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자유를 얻었죠. 특히 그때 봤었던 다른 사람의 유튜브 영상이 제게 희망이 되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기에 저도 여러분들께 희망과 기회가 되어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 죄송하고요. 힘든 삶 속에서 백만장자의 꿈을 꾸며 제 영상을 믿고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인생의 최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종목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여러 기관 투자자들, 즉 세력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고 국내 1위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를 살펴봤을 때 밈코인이 1834%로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 인해 평소 밈코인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경계심을 가지고 있던 기관들도 점차 밈코인에 대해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세력 자본이 밈코인 섹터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실제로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투자사 스트라토스는 자사펀드 포트폴리오에 밈코인을 추가하면서 1분기 순 수익률이 100%를 넘겼다고 밝혔고, 특히 이전에 밈코인 시장을 주도했던 위프코인을 출시되자마자 매집을 진행한 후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300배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또한 어떤 트레이더는 310달러로 위프코인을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여 무려 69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16,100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단돈 10,000원만 투자하셨다면 약 1억 6천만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또한 2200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으며 밈코인이 투자자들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언급했었죠. 그리고 메커니즘 캐피털의 설립자 앤드류 강은 밈코인 시장의 규모가 100배까지 성장하게 된다는 전망과 함께 밈코인 ETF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제공되지만 그 기회를 잡는 본인의 선택이 매우 어려울 뿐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밈코인은 현재 기관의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 동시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코인 시장에도 진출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처럼 대중들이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특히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블랙록과 여러 대형 기관들이 현재 이 코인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세계 1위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한 몇 개 없는 밈코인이에요. 코인의 신뢰도와 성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할 거라는 소식도 있어서 최소 몇만 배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당연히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차를 하나 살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서 알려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공개하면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공개하기 어려운 점 넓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해 너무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번거로우시겠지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256-6940, 010-8256-6940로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고 블랙록을 포함한 여러 대형 기관들이 염두하고 있는 수천, 수만 배 상승 가능성에 이르는 이 밈코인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출발이라고 보내주세요. 모든 위대한 일은 사소한 시작에서 비롯된다는 말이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잘 잡으셔서 부자 되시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